첫 번째 팀은요, 1급의 F반. F반 어디 있어요? 1급 F반? 1급 F. 거기 있어요? F반에 꽃미남 있어요? 꽃미남 있어요? 네, 1급 F반에 꽃미남이 있다고 합니다. 1급 F반에. 네, 그래서 제가 그 꽃미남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급 F반의 양한상, 유창록 두 사람이 부릅니다. 내게 오는 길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저는 <laughs> 要说吗？ F반 유창록이에요.
저는 2급 F반 양한상이에요. 지금 곁에서 난 생각에 잠겨 걷고 있는 그대 설레는 마음에 몰래 그대 모습 바라보면서 내 안에 담아요. 사랑이겠죠. 또 다른 말로는 설명할 수 없죠. 안개보는 이 길 다시 추억으로 끝나지 않게 꼭 오늘처럼 지켜갈게요. 사랑한다는 그 말 아껴두고 그랬죠. 이제 어떻게 내 맘 표현해야 하나. 모든 것이 변해가도 이 마음으로 그대 사랑할게요. 나요 날 받아주기가 아직 힘든가요? 그대도 난 사랑 그만 이제 애쓰지 마요. 내 그대가 아직 기다릴 테니. 사랑한다는 그 말 아껴두고 그랬죠. 이제 어떻게 내 맘 표현해야 하나. 모든 것이 해가도 이 마음으로 그대 사랑하게요. 모두 흘러버려요. 이제 나는 말해 우리 만남도록. 사랑할 수 있나요? 내가 다가간 만큼 이제 내게 와줘요. 내게 기댄 마음 사랑이 아니라 해도 괜찮아요. 그댈 볼 수 있으니 괜찮아요. 그대 사랑할 테니.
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